안녕하세요. 한복하다입니다. 이번 영상은 일반적인 철릭 원피스와는 달리 옆쪽에만 주름이 있는 철릭 원피스 만들기입니다. 액주름 한복을 응용하여 허리 쪽에만 주름을 넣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안감 없는 홑겹이고요. 시접은 쌈솔과 바이어스 테이프를 사용하여 깔끔하게 마무리하였습니다. 그럼 패턴 그리기부터 지금 시작합니다. 패턴 그리기 잘 보셨는지요? 이제 원단 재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접은 기본 1cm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치맛단과 소매 입구, 앞길 여민 부분은 두 번 접어서 받게 되므로 2cm씩 두시면 됩니다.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해드린 부분입니다.
끈의 너비나 길이 등은 본인이 원하는 대로 재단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번에는 겉끈은 2cm 너비로 허리끈은 50cm 길이, 상의끈은 30cm 길이로 만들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는 속끈 4개는 모두 얇고 짧은 끈으로 만들었습니다. 본격 재봉 시작하겠습니다. 긴 라인 사선을 자르지 않아서 패턴이 이렇게 그려져 있을 텐데요. 여밈 라인을 먼저 두 번 접어서 박은 후에 긴 라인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앞길 여밈 다 박으셨으면 어깨 박기 하겠습니다. 사이즈에 따라서 3에서 5cm 정도만 박으시면 되는데요. 앞길과 뒷길을 겉길이 맞대고서 노란색 표시한 부분 박아주세요. 이때 어깨선은 시접까지 박아주시고요. 옆목점은 옆목점까지만 박아주세요. 다 박으신 후에는 어깨점 수직으로 보시는 것처럼 가위밥까지 넣어주세요. 그리고 시접을 쌈솔로 처리하기 위해서 앞길 쪽 시접을 5mm만 남기고 반으로 잘라주시고요. 길 쪽 어깨 시접을 접어서 감싸줍니다. 길이가 길다면 다림질 해주시면 좋겠지만 길이가 4, 5cm 밖에 안 되기 때문에 바로 시침핀으로 고정한 후에 박음질 하겠습니다. 어깨 다 박으시면 이런 모양입니다. 다음은 소매 박기입니다. 소매부터 상의 옆선까지 이어지는 선 한 번에 박아주세요. 소매 입구는 나중에 박을 건데요. 미리 두 번 접어서 다림질 해 두시면 더 좋습니다. 허리 쪽에서 시작하여 소매 쪽으로 박아주었습니다. 시접은 5mm만 남기고 잘라주시고요. 곡선 부분에는 가위밥도 넣어주세요. 이 부분 소매와 옆선의 시접은 바이어스 테이프로 감아서 박아주겠습니다. 바이어스 테이프는 바느질 부자재 판매하는 곳에서 4마에 1,000원 전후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양쪽 소매 모두 똑같이 박아주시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제 소매 입구 두 번 접어서 박아주겠습니다. 소매통 박기 전에 미리 두 번 접어서 다림질 해두었던 거 다시 접어서요. 박음질 해주었습니다.
다 박으신 후 소매 겉이 나오도록 뒤집으시면 이런 모양이고요. 양쪽 소매 모두 똑같이 해주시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다음은 치마 옆폭 주름 잡기입니다. 치마 옆폭의 가로 길이가 50cm 밖에 되지 않아서 손바느질 홈질로 주름 잡아 주었습니다. 이제 소매에 달린 허리 옆선과 주름 잡은 부분을 연결해 줄 건데요. 겉감끼리 맞대고 양쪽에 시접 1cm 두고 시침핀으로 먼저 고정해 주세요. 그리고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 박아주세요. 다 박으신 후에는 역시 시접 5mm만 남기고 잘라주시고요. 바이어스 테이프로 감싸서 또 박아줍니다. 다 박으시면 시접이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되고요. 또 다른 한쪽도 똑같이 치마 주름 잡고 허리까지 연결해 주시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제 양쪽 절개선을 박아서 원피스를 한 장으로 연결해 주겠습니다. 절개선이 매우 긴데요. 어깨 중심점, 허리 위치 등 정확하게 맞추어서 시침핀으로 고정해 주시고 박음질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원피스가 한 장으로 연결되었고요. 이제 치마의 밑단 전체를 먼저 두 번 접어서 다림질 해주신 후에 박음질까지 해주세요. 다음은 깃달기입니다. 깃 만드는 영상이 녹화가 안 되었더라고요. 다른 영상들에서 깃 심지 붙이고 패턴 그리는 건 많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완성된 깃 다는 모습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cheollik 상의 겉쪽에 깃의 겉을 맞대고 뒷목 중심점, 옆목점, 깃 끝점을 정확하게 맞춰서 시침핀으로 먼저 고정해 주세요. 그리고 깃의 겉쪽에서 박음질 해주세요. 깃의 겉쪽 라인을 다 박으셨으면 이런 모양이고요. 안쪽에서 시접을 모두 접어놓고 다림질 먼저 해주세요. 그리고 깃의 안쪽 라인은 손바느질로 공그르기 해줍니다. 공그르기가 손바느질이라서 번거롭기는 한데요. 만들어 놓고 나면은 가장 깔끔하기 때문에 저는 자주 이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깃을 다 달았습니다. 겉에서 보시면 이런 모습이고요. 안에서도 바느질단 보이지 않는 깔끔한 모습입니다. 다음은 끈달기입니다. 겉끈 4개는 깃 끝과 오른쪽 겨드랑이, 그리고 여밈 허리와 오른쪽 옆 허리에 달아주시고요. 속끈 4개는 안쪽으로 여며지는 깃 끝과 왼쪽 겨드랑이의 안쪽, 여밈 허리와 왼쪽 허리의 안쪽에 달아주시면 됩니다. 짠! 끈까지 달아서 이렇게 완성입니다. 안쪽의 모습도 보실게요. 모든 시접을 바이어스 테이프로 처리했기 때문에 아주 아주 깔끔한 모습입니다. 속끈 달려진 모양은 이러하고요. 아까 소매 재단할 때 남겨진 부채꼴 모양 주머니로 만들어도 된다고 메모해 드렸었는데요. 저는 그 천으로 주머니도 만들어 넣었습니다. 앞과 뒤에 주름이 없어서 조금은 색다른 철릭 원피스 어떠셨는지요? 오픈해서 자켓식으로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여러분도 꼭 한벌 만들어 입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예고입니다. 제가 작년 5월 28일에 첫 영상을 올리고 어느덧 1년이 되었는데요. 다음 주에는 1주년 기념으로 그동안 한복하다가 만들었던 생활 한복들, 제작 영상이 없던 다른 한복들까지 정리해서 하나의 영상으로 만들어 볼까 합니다. 다음 주 1주년 기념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